오늘도 가을이라는 계절을 만끽하기 좋겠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는 조심해 주셔야겠습니다. 오늘 아침 서울이 십이 도, 장수가 오 도 안팎으로 공기가 제법 쌀쌀했는데요. 한낮에는 볕이 비추면서 이십삼 도 안팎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. 당분간 이렇게 계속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십 도에서 많게는 십오 도 안팎까지 벌어지니까요. 시간대별로 맞는 옷차림 해주셔야겠습니다. 또 당분간 제주 해안에 내일 오전까지 동해안으로는 높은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겠습니다. 해안가 가까이 가시는 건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청명하다가 밤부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. 최고 기온은 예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습니다. 서울 이십삼 도, 광주 이십사 도 안팎입니다. 오는 토요일엔 전국 곳곳에 벼락과 돌풍, 우박을 동반해 요란한 비가 오겠고요. 이후로는 찬바람이 불면서 다음 주 초반엔 서울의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까지 내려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